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제 1200명을 향해, 구독자 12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1200명의 구독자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내일 아침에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코인원픽을 미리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총 11종목 정도를 뽑았고요. 처음부터 볼게요. 1번 리퍼리움, 요 며칠 금방 급등했죠. 그리고 2번 쿼크체인, 3번 밀크, 4번 알파쿼크, 5번 폴리매스, 6번 넴, 7번 비트토렌토, 8번 디센트럴랜드, 9번 체인링크, 10번 이오스, 11번 플레이뎁. 예, 요렇게 11종목을 뽑았고요. 저는 이오스를 좀 구매를 했어요. 이오스가 오를 것 같아갖고 이오스를 좀 매수를 좀 했고요. 그 다음에 도지코인은 제 항상 관심 종목이요. 예, 저는 도지코인을 응원을 하고 있고요. 언제든지 도지코인이 좀 금액이 떨어지면 언제든지 도지코인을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 11종목을 뽑았고요. 이 중에서 저는 이오스랑 넴이랑 폴리매스, 리퍼리움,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한 요 정도를 한 베스트 5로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, 여러분. 네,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